절대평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으냐? 지금부터.
개정 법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개정 법률 가지고 올해도 나올 수 있다. 올해 시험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관리비 시험에 나왔잖아요.
많은 수험생분들이 고민하는 사전 질문을 저희가 모아왔습니다. 교수님들의 명쾌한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노베이스입니다. 직장 병행으로 시간이 부족한 편인데 한 번에 동차 합격 가능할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영만 교수님께서 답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직장인이라 하더라도 그 우리가 커리큘럼이 있습니다. 정규 커리큘럼이 있고 압축 커리큘럼이 있는데 그런 걸 선택을 해서 반복해서 들으면 되는 거죠. 에듀윌 커리큘럼이 잘 되어 있는 게 뭐냐면 반복 학습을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거든요. 반복이 기적을 만든다는 얘기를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요. 첫 번째 들을 때는 많이 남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반복 학습을 통해서 그 내용들이 반복이 되고 기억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으로는 마지막 부분의 파이널 과정에서 문제풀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내용들이 압축이 되면서 훈련이 돼요. 그러니까 에듀윌 커리큘럼을 여러분 꾸준히 잘 따라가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 그냥 커리큘럼을 따라가신다, 그리고 반복 학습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틀림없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고요. 절대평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시험의 난이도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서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기본적인 추세입니다. 그래서 높은 난이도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으냐? 지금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기초부터 따라가시는 것이 가장 안전한 합격의 방법이다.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일 차와 이 차 공부 비율을 어떻게 분배해야 좋을까요? 자, 심정훈 교수님 빠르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건 각자 그 공부 시간하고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시간 투자를 충분하게 할 수 있는 분은 쭉 그 같이 가는 것도 되게 좋아요. 요즘 트렌드가 보니까 과목별로 골고루 사람들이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충분하신 분은 각 과목별로 골고루 일 차하고 이 차 상관없이 그냥 프로그램대로 잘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다음 여름 때 시작을 하거나 좀 늦게 시작하거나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 있죠. 근데 이분들은 일단 일 차가 되지 않으면 이 차가 별로 의미가 없으니까 일 차가 뭐 공부하는데 시간을 좀 앞부분에 많이 쓰시고 일 차가 점수가 조금 더 나오면 이제 이 차 시간을 확보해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배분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집중해서 시간을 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공부를 할 때 교수님들이 그 꼭 외우고 넘어가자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을 꼭 따라가면서 지키면서 수업에 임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꼭 정리를 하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는 건 여러분 반드시 지키면서 따라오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시든지 간에 저희들이 다 합격으로 끌어올 수 있거든요. 하라고 하는 것만 꼭 잘 지켜서 따라오자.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재시생입니다. 작년 강의 교재로 준비해도 괜찮나요?
임선정 교수님, 이거 괜찮을까요?
어, 일단 중개사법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최근에도 우리 확인설명사항이 전세 사기 때문에 많이 바뀌었죠.
음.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우리 확인설명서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확인설명서 one이 주거용인데 많이 바뀌었죠. 근데 이제 one이 바뀌게 되면 이제 조만간에 이제 two, three, four도 바뀌게 되거든요. 근데 결국 중요한 건 이 법 과목에서는 개정 법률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개정 법률 가지고 올해도 나올 수 있다.
음.
올해 시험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관리비 시험에 나왔잖아요. 예전 책으로 보게 되면 문제가 한 두세 문제씩은 분명히 손해를 봐요.
음.
근데 한 과목에 두세 문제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뭐 저는 개인적으로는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새로운 책으로 개정된 내용이 반영된 걸로 보시는 게 원칙적으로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개정된 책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질문도 가보겠습니다. 주택관리사 합격생은 공인중개사 취득이 수월할까요? 오시훈 교수님, 자, 두,
아니, 신명쌤이 대답하시는 게 좋겠어요.
신명.
아,
신명쌤이 대답하시는 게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좋겠어요.
두 문장으로, 두 문장으로.
신명쌤, 신명쌤. 네.
어, 엄청 편하죠. 왜냐하면 일단 일 차 과목에서 민법이 주택관리사 부분에서 일 차 민법하고 겹칩니다. 물론 범위가 좀 다른 부분이 있지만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민법 그리고 회계가 있는데 이 회계가 또 세법, 어, 세법하고 또 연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차 부분에서는 주택관리사에서 어, 관계법규, 이거 공법하고 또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를 합격하시면 어, 주택관리사를 합격하기가 너무 쉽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 갈등을 많이 하는데 어, 꼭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주택관리사 해서 이관왕을 어, 차지했으면 꼭 좋겠습니다. 네.
자, 다음 질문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인터넷 찾아보면 다양한 수험 정보가 있던데요. 어떤 정보가 맞는 정보인지 혼란스럽습니다. 자, 오늘 열정 넘치는 김민석 교수님께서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인터넷에서는 누구든지 자기 의견을 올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전문가인 사람도 있고 정말 들어서 올리는 것도 있고 어떤 하루 슬쩍 봐서 올리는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랬을 때 이게 당연히 우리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듣고 그것을 자기 걸로 만드는 게 더 중요한데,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인중개사 시험과 관련돼서는 그걸 알아보고 접할 수 있는 전문적인 분야를 업을 하고 있는 데를 가야죠. 그 공인중개사 시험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게 에듀윌이지 않습니까? 그냥 에듀윌에서 상담하시고 그렇게 결정하시면 뭐 정보를 얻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도 빠르게 가볼게요.
네.
자, 기출문제는 일 회부터 모두 풀어봐야 좋을까요? 한영규 교수님, 일 회부터 풀어요?
네. 벌써 삼십오 회까지 시험 봤으니까 삼십오 년. 아, 근데 여러분 이제 기출문제가 중요한 거는 맞습니다. 그런데 아마 일 회 시험을 지금 만약에 보게 되면은 특히나 세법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십 퍼센트 빼고 다 개정되지 않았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음, 아,
그리고 최신 경향이라는 게 있는데, 자, 출제 경향도 다르고 부분도 다르고 많이 다릅니다.
음,
그래서 저희 과정 중에서 이제 핵심 기출 과정이라고 있습니다. 그때 되면은 기출문제집으로 수업을 하는데 그거는 개정사항이 다 반영돼 있거든요.
저 수업하다 보면 정말 많이 올라옵니다. 자, 옛날 기출문제 캡처해서 이거 이거 아닌가요? 라고 질문 많이 들어오는데 다 개정된 사항이에요.
음.
그래서 임의대로 뽑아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저희 과정 통해서 기출 과정 듣는 게, 그리고 기출 문제집 개정사항이 반영된 걸 공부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이십오 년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들에게 큰 도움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에듀윌은 외치면 합격이다 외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에듀윌은 합격이다!
합격이다!
모두 합격하세요.